제가 이제 최근에는 짱이야나 늑대나 이런
예.
음, 음,
예.
트로트 앨범을 내면서 이제
음, 음, 음.
예.
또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부터 사실은 즐겨 들었던 게 심수봉 선생님의
예. 예. 예.
아, 심수봉.
곡이었거든요.
아, 그래. 그러면은 심수봉 곡 노래 잘 됐다.
네. 네.
그러면 자, 아까 심수봉 노래를 기타 연주로
어, 어, 어.
기타 연주 코드를 모릅니다.
한번.
코드 이거
아, 그러면은
네.
틀어줄까요?
그러면 요거 틀어 줘가지고 요거로
네네네. 네네네. 아,
뭐
한번 한번
그럼요, 그럼요.
무슨 곡
불러봅시다.
뭐
할까요?
예.
그때그사람 이런 거 할까요?
그때 그 사람,
아, 그때 그 사람. 그러면 이제 그때 그 사람 하면 이거 이제 보면 이제 칠 수 있는.
그때 그 사람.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와, 역시 키는 뭐 키는
키는 잠깐만.
원키로 오리지널.
one key로 one key 오리지널.
네네네.
예, 오리지널 키로.
네네네.
아, 우리 또 작곡자 선생님이 있으니까. 야, 이거 오늘 여러분 진짜 좋은 공연을 보는 겁니다.
오리지널이 발성형이 저는
그것도 골때리는 피디의 라이브 한컷 골피 방송을 통해서 아주 아주 유능한 가수를 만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방송 없어요. 어디서 이런 방송이 있습니까? 예? 인터넷 방송 보면은 아, 우리 이런 방송 안 해요. 우리는. 그죠?
네네.
예. 아주 품격 있는 방송 아닙니까? 그죠?
품격 있는 방송.
예. 자, 한번 들어봅시다. 그때 그 사람 심수봉.
A 마이너.
A 마이너.
야, A 마이너. A 마이너입니까? 야, 연주 연주.
그대로 갈까요?
네. 자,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크게 크게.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사랑의 괴로움을 몰래 감추고 뻔한 사랑 못 잊었어 울던 그 사람. 그 어느 날 차 안에서 내게 물었지.
물었지.
세상에서 제일 슬픈 게 뭐냐고.
뭐냐고.
사랑보다 더 슬픈 건 정이라며 고개를 떨구던 그때 그 사람. 외로운 병실에서 기타를 쳐주고 위로하며 다정했던 사람 한 사람. 이란 한마디 말도 없이 지금은 어디에서 행복할까. 어쩌다 한 번쯤 생각해줄까? 지금도 보고 싶은 그때 그 사람.
야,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야, 진짜. 네, 선생님 어떻습니까?
예.
어, 어떠, 어떻습니까? 기타 실력하고 저 노래하고 어떠, 어떠?
아, 기타의 힘이 일단 힘이 좋네요.
예. 아, 기타에 힘이 있습니까?
일단 힘이 이제
아, 예.
예.
리듬감 있고 아, 좋은 것 같아요.
아, 리듬감이 있고. 어.
거기다 이제 사실 자기가 연주하면서 노래하기 힘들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잘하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저 우리 김인호 선생님이 원래는 기타, 아, 기타리스트입니다.
네, 네. 어, 그러게요.
한국 최고의,
방금 제가 어,
아,
한국 최고의 기타리스트예요.
하실 때 이렇게 딱 연주를 해주신데 어, 너무
예, 예, 예.
네,
좋은 것 같아요.
아, 좋네요.
예, 아주 대단한.